사람은 같은 칭찬을 계속 받다보면 그 칭찬에 점점 무뎌지게 됩니다. 현재 한국이 그렇습니다. 올해 초부터 시작된 대유행, 가장 대응 잘한 나라로 투표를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국을 뽑을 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며 그 결과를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죠. 반대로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나라를 뽑으라고 한다면 대부분이 미국을 말할 것이라 생각하는데요. 물론 요즘 인도가 가파르게 증가하고는 있지만 아직은 대부분이 같은 대답을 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사진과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사진은 현재의 한국과 미국을 잘 대변해주고 있는데요. 해당 글의 제목을 보면 미국과 한국의 관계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입니다. 그리고 사진 한 장에 많은 외국인들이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기 전에 무뎌진 칭찬을 한번 듣고 가겠습니다. 최근 미국 유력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이십육 일 한국의 대유행 대응을 메인으로 보도했습니다. 기사의 제목은 한국은 어떻게 성공적으로 대유행을 다뤘나인데요. 기사는 K방역을 집중 조명했죠. 한국은 대유행 관리 방법의 암호를 풀어낸 것으로 보인다. 그 해답은 간단하고 유연하면서 따라하기 쉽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 한국은 사월 초부터 매일 평균 칠십칠 건의 새로운 사례가 발생했으며 급증을 잘 억제했다. 미국만큼의 인구로 비례하면 하루 평균 사백팔십 건이 발생한 것과 같다. 같은 시기 미국은 하루 평균 삼만 팔천 명에 달한다. 한국이 대유행 초기에 보여준 대응은 영국보다 두 배 더 효과적으로 타인 전파를 차단했으며 전 세계가 경기 불황을 겪는 가운데 한국의 올해 성장률 전망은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로 오이시디 회원국 중 가장 경제지표가 좋다 라고 전했죠. 더블유에이치오 글로벌 발병 대응 네트워크 의장이 월스트리트 저널 인터뷰에서 어떤 나라도 한국처럼 대유행과 같이 살아가면서 억제하는 데 성공하지 못했다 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칭찬은 계속됐습니다. 한국의 성공 열쇠는 다른 어떠한 나라와도 비교할 수 없는 검사와 기술의 조합, 중압 집중식 통제와 커뮤니케이션, 끊임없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나왔다. 한국은 초기에 퍼지기 시작하자마자 테스트 키트의 승인을 빠르게 진행했고 상대적으로 여유 있는 재정과 초연결적인 통신 시스템으로 지역에서 문자 알림을 보냈으며 초기에 마스크 공급이 부족했을 때 정부가 주도해 생산을 관리했다 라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어 매일 하루에 두 번씩 브리핑했으며 사분의 삼만 추적이 가능하다는 우려를 표명하자 전국의 거의 모든 한국 사람들은 스스로 마스크를 착용하기 시작했다 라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 한국은 세계보건기구와 미국의 규정을 정석처럼 여겼다. 그러나 이제 한국은 스스로 그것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세계가 그것을 정석으로 여기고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기사에서 가장 강조한 것은 다름 아닌 한국 사람들입니다. 전 세계에서 그리고 모든 분야를 주도하는 미국조차도 극찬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한국이며 이 결과를 만든 사람들은 다름 아닌 한국의 모든 사람이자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리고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는 사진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바로 이 사진인데요. 천구백사십오 년, 천구백오십삼 년, 그리고 지금이라고 써있는 사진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한국은 과정이 어떻든 미국의 간접적 도움을 받았죠. 사진상에서도 비를 막아주는 모습입니다. 팔 년 후 천구백오십삼 년 이때는 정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비는 조금 그친 상태이며 이것은 한국이 미국의 도움에서 벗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움을 받던 한국이 크게 성장했다는 것을 뜻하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키가 같아지는 날이 올 수도 있겠죠. 올해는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바뀌고 있죠. 고작 일 년밖에 안 된 이천십구 년 사진은 지금 봐도 많이 어색하고 그립습니다. 아무쪼록 빨리 현재 상황이 나아지면 좋겠네요. 해당 글은 많은 미국인 그리고 해외 네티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럼 해당 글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나와 열 살 차이가 나는 내 친동생 같아. 어릴 때는 굉장히 작았지만 지금은 나보다 키가 더 크다. 내 옆에서 꽤 듬직하지만 이제 내 말을 듣지 않아. 빌어먹을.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한국에 어떤 도움을 줬는지 모두 기록해라. 그리고 나중에 그것은 큰 도움이 될 거야. 미리 준비하자. 제발, 아니 천구백오십삼 년에 한국은 여전히 정말 나쁜 상황에 처해 있었고 칠십 년대에 더 나은 존재가 되기 시작했다. 아마 그 즈음에 북쪽보다 더 잘 살게 되었을 거야. 이것은 한국이 칠십 년대 전까지 얼마나 힘들었는지 깨닫게 해주지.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에야 비로소 대한민국이 민주주의가 되었어. 그림은 잘못되었다. 우리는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한국을 지켜줬다고 할 수는 없고 이용했다고 보는 게 맞지. 해당 만화의 내용은 여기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내용이 아닐 텐데. 그래서 내용이 뭔데 너가. 나는 현대차를 타는 오너로서 이 그림을 동의한다. 반갑네. 만족스럽다. 나도 집의 대부분은 삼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동의. 어쩌면 사진이 반대가 되었다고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 나는 한국의 제품이 없으면 못 살 것 같거든. 좀 더 사실적으로 표현하자면 천구백사십오 년의 한국은 걸음마를 떼지 못했을 정도고 오십삼 년도 마찬가지다. 칠십 년대로 적었으면 더 정확했을 거야. 그리고 현재는 매우 잘 표현이 되었네. 이제는 내 옷으로 비를 막아주지 않아도 될 정도로 커버렸구나. 사실 너는 내가 도와준 수많은 사람 중 한 명에 불과하지만 그중 가장 잘 자랐구나. 우리가 한국의 도움을 받고 있을까라는 글을 적고 있는데 핸드폰을 보니 S로 시작하고 지금 내 옆에서 굉음을 내며 돌아가는 세탁기도 마찬가지네.
멀리 보이는 티비는 엘이 나도 있다 라고 소리친다. 이 그림을 납득했어. 국기가 좀 이상한데. 이제 같은 기간 동안 미국과 일본의 관계를 보여주는 것도 하나 만들어. 어릴 때는 귀여웠는데 언제 이렇게 커버렸을까? 미국을 좋은 사람으로 보여주다니 이건 아니야. 과연 천구백사십오 년 사람들은 한국이 지금처럼 성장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을까? 지금 지구에는 제이의 한국이 성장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과연 한국만큼 성장할 수 있을지 의문이야. 일본을 무시하지 마. 일본은 모든 게 망가지고 파괴됐지만 희망을 잃지 않았고 기적적인 성장을 보여줬어. 한국보다 더 대단하다고. 그래, 넌 정말 대단해. 이 사진에 이천이십 년이 추가되어야 된다. 우리는 여러 곳에 붕대를 감고 있고 그것을 보살펴주는 한국을 넣어. 그리고 수십 명의 아이도 같이 그려넣어야 된다. 한국은 자신들의 천구백사십오 년도 모습과 똑같은 많은 나라들을 도와주고 있으니까. 사진은 너무 미화되어 있다. 중간에 한국의 음식을 뺏어먹는 장면도 넣어야 되고 강제적인 지시하는 모습도 그려넣어야 된다. 지금 사진 밑에 많은 동물들을 그려놓고 한국 캐릭터 손에 먹이를 들고 있으면 더 완벽할 거야. 동물들은 많은 나라도 사람도 될 수가 있다. 내 할아버지는 칠십 년 전 한국에 있었고 그때를 잊지 않고 올해 한국에서 선물을 보내왔어. 그것은 비싼 것은 아니지만 감동적이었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